서울시의회가 자치구 간 재정 불균형을 해결하겠다며 재산세 공동과세 비율 상향을 해법으로 들고 나왔습니다. 이에 강남구의회가 반발하고 나섰는데요.
서울시의회의 움직임에 대해 자치구 재정 자주권을 침해하는 행위라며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보도에 엄종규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팔 년 도입된 재산세 공동과세. 자치구 재원인 재산세 중 절반을 서울시가 걷어 다시 스물다섯 개 자치구에 균등하게 나눠주는 제도입니다. 재산세 과세 규모가 큰 자치구는 불리하고 재정이 열악한 자치구에는 유리합니다. 하지만 도입 이후에도 자치구 간 재정 불균형은 여전한 상황. 이런 가운데 서울시의회는 최근 특위까지 설치해 공동과세 비율 상향 공론화에 나섰습니다.
재산세는 주민 개개인의 노력이나 성취에 따른 것이라기보다 그동안 누적되어 온 서울시의 도시계획의 영향 때문입니다. 그 덕분입니다. 강남권의 발전은 육십 년대 논밭이었던 땅을 개발하고 지하철, 도로 등 인프라를 설치하고 강남권의 주민이 잘해서 집값이 높은 겁니까? 강남권의 재산세가 강남 주민만을 위해서 쓰이는 것이 과연 정당합니까?
이 같은 움직임에 강남구의회도 대응에 나섰습니다. 시의회의 움직임을 자치구 재정자립권의 침해로 규정하고 특위 구성을 통해 맞선다는 전략입니다.
만약 공동과세 비율이 십 퍼센트 상향된다면 우리 구는 연간 약 팔백억 원 이상의 특별시분으로 추가 전출될 예정이고 차등 배분 시에는 약 칠백억 원 이상이 추가 전출될 예정에 있어 우리 구 재정은 날개 없이 추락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구 재정자주권을 침해하는 심각한 변화가 지난 사월부터 서울시 의회에서 추진되고
여기에 더해 서울시의회 내부에서도 강남권 의원들을 중심으로 공동과세 비율 상향 반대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구세재원인 재산세를 시와 나눔으로써 재원의 자율성과 자치분권의 권한을 많이 퇴색시킨 상태입니다. 특정 자치구의 재정이 열악하다는 이유, 이유로 서울시로부터 재산세를 더 많이 교부받게 된다면 지출이 방만하게 이루어질 수 있고, 이러한 지원이 계속 반복된다면 각 자치구의 서울시에 대한 의존을 심화하여 자생력을 떨어뜨려 지방자치를 저해할 수 있습니다.
지방세 공동과세 비율 상향을 놓고 자치구별로 찬반 의견이 분분한 상황. 불균형 해소와 자치권 강화라는 이 두 가지 양립이 쉽지 않은 의제가 충돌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